속보, 진공청소기 김남일 폭탄 발언. 내 생각에 이강인은 김남일 전 성남에프씨 감독 이강인 향한 폭탄 발언 재조명에 현지 초토화 디귿디귿. 김남일 전 성남에프씨 감독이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에 대해 한국 축구를 짊어지고 갈 선수라면서 그가 황선홍호에 합류할 것이라고 예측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다. 앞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때 요르단전을 앞두고 패배를 예상한 듯 요르단이 만만치 않은 상대다 라고 발언한 데 이어 또다시 이강인의 발탁을 예언한 것이다. 십일 일 유튜브 채널 뭉친티비에 따르면 지난 구일 출연한 김남일은 황선홍 국가대표팀 감독이 이강인을 선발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묻자 그렇다 면서 이 같은 대답을 내놨다. 이날 황선홍 감독과 축구협회는 삼월 A매치 대표팀 및 올림픽 대표팀 소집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강인도 발탁됐다. 이강인은 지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때 주장인 손흥민과 갈등을 겪은 이른바 탁구 사건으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강인이 손흥민을 직접 찾아가 사과하고 다른 선수들에게도 일일이 사과했지만 대중의 분노는 쉽게 잦아들지 않고 있다. 이와 관련 김남일은 어떻게 보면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이라며 저도 선배들하고 싸움을 많이 했고 욕하는 경우도 있다 고 전제했다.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는 게 오히려 더 아닌 것 같다 며 선수들끼리 다툼도 있을 수 있고 이견도 있을 수 있다 고 언급했다. 선수들끼리 부딪혀도 코치진이 다 끼어들 수 없다고도 전했다. 이어 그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강인이를 대표팀에 데려가야 하는 이유는 앞으로 한국 축구를 짊어지고 가야 할 선수 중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다. 아울러 이번 사태를 감독, 리더의 문제라며 그걸 거기에서 끝냈어야 했다 고 일침했다. 선수들의 갈등이 해외 황색 매체에서 먼저 보도되고 이례적으로 축구협회가 빠르게 확인을 해주면서 축구협회와 리더십의 무능에 대한 화살이 선수들에게 돌아갔다는 점을 짚은 것이다. 황선홍 감독이 이강인을 대표팀에 부를지 여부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부를 것 같다 며 강인이를 어떻게 쓸지 아는 감독이다 고 답했다. 또 그는 황선홍 감독에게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걸 다 하라 고 영상 메시지를 보내면서 국민들도 경기 중간에 질타하고 뭐라 하지 말고 응원하고 지지해달라. 질책은 결과를 다 보고 해도 된다. 고 덧붙였다. 누리꾼들도 최근 이강인에 대해 옹호하는 의견이 많아지고 있다. 누리꾼들은 정몽규 축구협회장 가 방패막이로 썼다. 남자들끼리는 언제든 충돌 있을 수 있고 경기 진 걸 찌질하게 막내 때문에 졌다고 하면 안 된다. 국가대표 경기가 선후배 친목 모임이 아니다. 선수들도 밖으로 퍼져나간 건 축협이랑 감독이 잘못했다더라. 경기 다시 보면 손흥민 패스 받고 연결되는 게 이강인뿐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 마요르카로 복귀한 줄, 이강인. 무리키 에스엔에스 등장, 파리 떠나 옛 동료들과 휴가 보내. 베다트 무리키는 칠월 이일, 이하 한국 시간, 개인 에스엔에스에 다니 로드리게스, 그리고 이강인과 함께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렸다. 이강인은 해당 영상을 공유했다. 영상에서 보면 마요르카 훈련시설로 보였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소속인데 마요르카로 돌아가 옛 동료들과 함께 훈련을 하면서 다음 시즌 준비를 하는 중이었다. 마요르카는 이강인에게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이다. 발렌시아에서 많은 기회를 받지 못하던 이강인은 마요르카로 이적했다. 첫 시즌 적응기를 보낸 이강인은 두 번째 시즌 폭발했다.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스페인 라리가 삼십육 경기에 나와 여섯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면서 마요르카 잔류를 이끌었다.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의 전술 핵심 선수였다. 마요르카에서 활약하면서 피에스지 눈에 띄었고 빅클럽 이적에 성공했다. 마요르카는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활약을 할 때마다 에스엔에스에 축하글을 올리며 여전히 잊지 않고 있다는 걸 드러냈다. 이강인도 스페인에 올 때부터 나의 꿈이었던 일군 선수로 뛰는 것을 이룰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마요르카에서 보낸 날들이 특별하다. 지난 시즌은 내가 팀을 도울 수 있는 선수임을 전 세계에 증명했다. 그래서 내가 죽는 날까지 마요르카에 감사함을 표할 것이다. 고 말한 바 있다. 피에스지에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낸 이강인은 A매치 후 휴식기에 나섰는데 파리가 아닌 마요르카에서 훈련을 하기로 했다. 스페인, 마르카는 유월 이십오일 이강인이 마요르카에 집을 구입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에서 휴가를 즐길 예정이며 휴가 기간 동안 마요르카 구단의 허락을 받아 훈련장을 사용한다. 고 전했다. 마요르카에서 훈련을 이어가는 이강인은 훈련장뿐만 아니라 옛 동료들과 함께 생활 중이다. 무리키는 이강인의 파트너였다. 이강인이 올리고 무리키가 마무리하거나 공을 따내 세컨드 기회를 만드는 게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아기레 감독 전술 패턴이었다.
단순했지만 강력한 호흡 속에서 위력을 냈다. 무리키의 커리어 하이 시즌이기도 했다. 로드리게스는 이강인과 중원을 구성했던 미드필더였다. 이적한 지 시간이 됐어도 이제 다른 팀이어도 여전히 친분을 드러내면서 서로를 도우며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 중이다. 다음 시즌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 아래에서 더 입지를 굳히려고 한다. 삼. 너 꺼져. 피에스지. 음바페 동생, 바로 추방, 리그 일 사 위 팀 메디컬 테스트 오른쪽 화살표 입단 누나. 프랑스 축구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킬리안 음바페의 동생인 에단 음바페 얘기다. 형이 사라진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서 그의 자리는 없었다. 프랑스 다른 팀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받으며 입단을 눈앞에 둔 것으로 보인다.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가 이를 확인했다. 로마노는 삼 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에단이 프랑스 릴에서 신체검사 받는 사진을 올렸다. 로마노는 에단 음바페가 지금 메디컬 테스트를 치르는 중 이라면서 릴과 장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보인다 고 했다. 이천육 년 십이월생인 음바페는 아직 만으로 십팔 세가 되질 않았다. 천구백구십팔 년생인 형 킬리안과는 여덟 살 차이가 난다. 에단은 지난 이천십칠 년 피에스지 유스팀에 입단하면서 프랑스 최고 명문 구단과 인연을 맺었다. 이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엔 피에스지 유십칠 팀으로 올라섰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여름엔 피에스지 유십구 팀까지 밟았다. 이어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엔 에프씨 메스와의 홈경기에서 후반 추가시간 교체로 들어가 감격의 리그 일 데뷔까지 이뤘다. 이어 프랑스컵 초반 라운드 경기를 이 번 뛰고는 올해 사월 이십사일 로리앙과의 원정 경기, 오월 십구일 메스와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최종전 원정 경기에서도 후반 교체로 들어갔다. 에단의 포지션은 공격 전지역을 누비는 형과 달리 중앙 미드필더다. 특히 십팔 세가 되지 않았음에도 리그 일 삼 경기를 소화했기 때문에 형처럼 피에스지가 미래의 핵심 인력으로 키우는 듯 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 형 킬리안은 지난달 삼십 일 피에스지와의 계약이 끝났고 결국 계약 연장 없이 이적료도 남기지 않고 피에스지를 떠났다. 이에 피에스지는 격분해 그의 이에서 사월 급여를 지급하지 않는 것은 물론 보너스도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피에스지가 킬리안 음바페에 주지 않은 돈이 일억 유로, 약 천사백오십억 원에 이른다는 얘기가 나온다. 그만큼 피에스지와 킬리안의 감정의 골이 깊어진 상태다. 에단이 피에스지에 있을 수 없는 이유다. 에단은 아직 십팔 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적료를 받고 다른 곳으로도 갈 수 없다.
에단은 피에스지에서 사실상 추방당했고 새 행선지는 알아본 끝에 지난 시즌 사 위를 차지한 릴과 인연을 맺었다. 그래도 릴이 리그 일 중상위권을 오가는 팀이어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희망은 생겼다. 한때 에단이 형의 새 팀인 레알 마드리드에 같이 갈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다. 실제 유럽에선 특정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 그의 가족 직장을 알아봐주거나 형 혹은 동생을 동반 입단시키는 경우도 있다. K리그에서도 동생을 따라 형이 같은 팀으로 이적한 사례가 있었다. 하지만 설은 설이었다. 레알 마드리드는 에단의 동반 입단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에단은 릴에서 홀로서기에 나선다. 사. 오피셜. 많은 사람들이 뛰고 싶어하는 클럽, 레스터 성골 유스 듀스버리 홀. 첼시와 오 플러스 일 년 계약 오른쪽 화살표, 옛 스승과 제외. 첼시는 이 일, 이하 한국 시각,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구단은 레스터로부터 듀스버리 홀의 영입을 발표하게 돼 기쁘다. 듀스버리 홀은 첼시와 오 년 계약을 맺었는데 일 년 연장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며 프리시즌 훈련을 위해 새로운 팀 동료들과 합류할 예정이다 라고 발표했다. 듀스버리 홀은 잉글랜드 국적의 미드필더다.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로 출발했지만 공격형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변경했다. 공격형 미드필더이지만 수비력이 좋은 편이다. 패스의 강점을 갖고 있으며 골과 도움을 생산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다. 듀스버리 홀은 일곱 살에 레스터 유스팀에 입단한 성골 유스 출신이다. 듀스버리 홀의 이름을 줄여 케이디에이치라고 불리며 한국에서는 김덕혜 또는 김두한이라고 불리고 있다. 맨체스터 시티 미드필더 케빈 더 브라이너를 케이디비, 김덕배라고 부르는 것과 비슷하다. 듀스버리 홀은 이천십칠 년 일월 프로 계약을 맺은 뒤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십팔 경기에 출전하며 주전 자리를 꿰찼다. 지난 시즌에도 듀스버리 홀은 핵심 미드필더를 맡았지만 레스터가 십팔 위로 강등되며 올 시즌을 이에프엘 챔피언십 이 부 리그에서 맞이했다. 지난 시즌이 끝난 뒤 레스터는 공중분해됐다. 제임스 메디슨 등 핵심 선수들이 빅클럽으로 떠났다. 하지만 성골 유스 듀스버리 홀은 레스터에 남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올 시즌 이에프엘 챔피언십 사십사 경기 열두 골 십사 도움으로 맹활약하며 레스터의 한 시즌 만에 승격을 도왔다. 레스터는 삼십일 승 사 무 십일 패 승점 구십칠 점으로 이에프엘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하며 프리미어리그 직행 티켓을 따냈다.
듀스버리 홀은 올 시즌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 레스터 올해의 선수로 선정됐으며 이에프엘 챔피언십 베스트 십일에도 이름을 올렸다. 듀스버리 홀은 올 시즌 활약을 바탕으로 다른 구단들의 관심을 받았다. 일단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이 듀스버리 홀의 영입을 추진했다. 야쿠프 모데르를 레스터에 내주고 듀스버리 홀을 데려오는 스왑딜을 제안했다. 듀스버리 홀은 일단 브라이튼의 제안을 뿌리쳤다. 레스터 역시 피에스알, 프리미어리그 수익성 및 지속가능성 규정 때문에 이를 거절했다. 이때 첼시가 뛰어들었다. 듀스버리 홀은 첼시가 내민 손을 잡으며 빅클럽에 입성하는 데 성공했다. 첼시에는 자신의 옛 스승인 엔조 마레스카 감독이 있었다. 마레스카 감독은 레스터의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견인한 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의 후임으로 첼시 지휘봉을 잡았다. 마레스카 감독이 첼시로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재회하게 됐다. 듀스버리 홀은 첼시 선수로서 이 자리에 앉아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다. 첼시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자랐고 언젠가 뛰고 싶어하는 클럽이기 때문에 이곳에 오게 돼 영광이다. 정말 기대가 되고 할 수 있는 것을 모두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기다릴 수 없다. 고 밝혔다.